해본 적 있어. 过过 중국 가본 적 있어? 去过中国吗? 가본 적 있지. 去过 안 가봤어. 没去过 여태껏 가본 적 없어. 从来没去过从来没去过 여태껏 从来从来.
뿅! 여러분 안녕하세요. YBM 비트 중국어 전유선 강사입니다. 여러분 벌써 17번째 시간이에요. 그쵸? 이제 거의 20강 완강을 향해서 여러분들 달려가고 계신데요. 일단 지금까지 열심히 해온 자신에게 칭찬 한번 해주시고 고생했다. 열심히 잘했다. 네, 칭찬 한번 해주시고 오늘도 쌤하고 같이 열심히 공부 좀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우리 17강에서는 어떤 내용이 준비가 되어 있냐면요. 자, 나 중국의 白酒 먹어본 적 있어. 난 먹어본 적 없는데. 나 일본에 가본 적 있어. 난 가본 적 없는데. 이런 식으로 경험에 대해서 같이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엄청 간단해요, 여러분들. 오늘도 조금 기분 좋게 그리고 긴장 푸시고 따라오셔도 좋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경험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요 단어만 딱 있으면 돼요, 여러분들. 자, 발음 주의해서 읽어볼게요. 过. 가볍게 경성으로 过 过. 여러분 요거 발음하실 때 꾸오 아니고요. 꾸어 어로 마무리하셔야 돼요. 过 过. 네, 그렇죠. 여러분 요 단어가 뭐뭐 해본 적 있다라는 그런 동태조사인데요. 여러분 중국어는 시제 변화가 다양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단어를 동사 뒤에다가만 딱 붙여주시면은 그 동작을 해본 적 있다라는 경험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에요. 마시다 뒤에 过만 딱 붙여주면 의미가 어떻게 돼요? 맞아요. 마셔본 적 있다. 그 다음에 사다 뒤에 过를 붙이면은 사본 적 있다. 듣다 뒤에 过, 들어본 적 있다. 가다 뒤에 过 붙이면 맞습니다. 가본 적 있어요 라는 그런 경험을 표현할 수 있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우리 가본 적 있어요 라는 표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가다라는 거 여러분들 去라고 하죠. 자, 그럼 가본 적 있습니다 할 때는 去过去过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가본 적 있어? 그러면 궁금해하겠죠? 어딜 갔는지. 어디 갔어? 한국 갔어? 뭐 중국 갔어? 궁금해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가봤었던 그 목적지를 뒤에다 붙여주시면 되세요. 여러분 요거 발음 너무 재밌지 않아요? 이탈리아를 意大利라고 해요. 意大利 해보세요. 시작! 意大利. 약간 랩하듯이 다 사성으로 찍으시면 됩니다. 시작! 意大利. 한 번 더. 意大利. 그렇죠. 자, 그러면 가본 적 있어요? 어디에? 이탈리아에 해볼게요. 시작. 去过意大利.
去过意大利. 그렇죠. 그러면 중국 가본 적 있어. 이렇게도 한번 응용해 보세요. 이제 여러분들은 17번째 시간을까지 오셨으니까 할 수 있어요. 자, 해보세요. 去过中国,去过中国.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아, 동사 뒤에 이렇게 过만 딱 붙여주면은 이 동작을 해본 적 있다라는 표현이 완성되는구나. 여러분 진짜 중국어 공부할 맛 나죠? 그쵸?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마시고 듣고 사고 가고 이런 단어 뒤에 过만 붙이면은 그 경험을 표현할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우리 한 발자국 더 나갈 거예요. 만약에 내가 들어본 적 없어요, 가본 적 없어요 라고 부정할 때, 경험해보지 않았다라는 걸 말할 때는요. 앞에다가 바로 没라는 것만 붙여주시면 돼요. 읽어볼게요. 시작. 没. 한 번 더요. 没. 이성으로 시작. 没. 마지막 没. 네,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부정할 때는 계속 누굴 썼어요? 맞아요. 不, 不, 不라는 애를 이용했는데 처음으로 没라는 애가 등장했습니다. 여러분, 没 같은 경우에 일반적으로 사실 자체를 부정해 줄 때 많이 써요. 내가 경험해보지 않은 사실을 부정해 줄 때도 마찬가지로 没를 쓸 수 있겠죠. 그쵸? 不 같은 경우에는 의지를 부정할 때 많이 써요. 예를 들어서 不吃 하면은 안 먹겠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근데 만약에 没吃 하게 되면은 그냥 먹지 않았습니다라는 사실을 부정하게 돼요. 그래서 경험한 것도 뭐 내 의지로 막 일부러 경험을 안 하는 게 아니라 경험하지 않았다는 사실만을 부정해 주는 거기 때문에 没자 이용해서 할 거예요. 자, 그래서 没 동사 过, 没 동사 过, 이것은 그 동작을 해본 적 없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아시겠죠? 우리 가다라는 去 배웠으니까 가본 적 없어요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没去过,没去过. 그렇죠. 그 다음에 이탈리아까지 붙여서 읽어볼게요. 시작. 没去过意大利,没去过意大利. 그렇죠. 그래서 부정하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고요. 사실 요게 여러분들 두 번째 패턴에 나와 있습니다. 한 장 뒷장 살짝 넘겨보시면요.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从来没 동사 过,从来没 동사 过. 아, 没 동사 过 하면은 이 동작을 해본 적이 없다라는 경험을 나타내는 건데 앞에 어떤 단어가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붙어 있어요? 从来라는 게 붙어 있어요. 여러분 그거는 괄호 하나 살짝 쳐놓으시고요. 이거는 그냥 강조해요. 뭐라고요? 강조. 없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우리 경험하지 않았다는 걸 말할 땐 나 여태껏 한 번도 뭐 중국에 가본 적 없어. 나 여태껏 사용해 본 적 없어. 여태껏 말랐었던 적 없어. 뭐 이런 식으로 여태껏이라는 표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강조용법으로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이 표현도 덤으로 같이 기억하세요. 혹시 이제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요. 이런 거는 알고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HSK 시험에도 좀 자주 나오는 표현입니다. 네. 자, 우리 그러면은 여러분들 같이 큰 소리로 두 번만 더 읽을게요. 자, 시작. 从来没 동사 过. 그냥 이렇게 기억하세요. 시작. 从来没 동사 过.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从来没 동사 过. 그렇죠. 반복적으로 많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그러면요. 여기서 선생님이 아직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네, 선생님이 태어나서 지금까지 여태껏 한 번도 말라본 적이 없어요. 약간 토실토실하죠, 선생님 보면은. 네, 자, 여기서 여러분들 마르다라는 그 형용사는요, 바로 瘦라고 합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瘦, 瘦. 왠지 쇽쇽쇽 이렇게 마르는 느낌이죠. 그쵸? 瘦. 그리고 한자 보시면은 마치 이게 되게 갈비뼈 같이 생겼어요. 마르다란 뜻이에요. 자, 여태껏 말라본 적 없어요. 해보실게요. 시작. 从来没瘦过.从来没瘦过. 그렇죠. 선생님은 여태껏 말라본 적 없어요. 해볼게요. 선생님도 한번 넣어보세요. 시작. 老师从来没瘦过. 네, 좋습니다. 여기에 다양한 동사들 그리고 이러한 형용사들도 넣어서 표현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다양하게 바꿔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고요. 자, 역시 우리 비트 중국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끄시면 말짱 꽝이에요. 아시죠? 자, 비트 중국어까지 우리 신나게 같이 흥얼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시작!
白酒 마셔본 적 있어요. 喝过白酒，喝过白酒，喝过白酒。 그의 노래를 들어본 적 있어요. 听过他的歌，听过他的歌，听过他的歌。 이탈리아에 가본 적 있어요. 去过意大利，去过意大利，去过意大利，去过意大利。 재밌게
고고싱! 생각해 본 적 없어요.
여태껏 从来没想过，从来没想过，从来没想过。
여태껏 만나본 적 없어요.
从来没见过，从来没见过，从来没见过。
여태껏 말라본 적 없어요.
从来没瘦过，从来没瘦过，从来没瘦过。
예!
해본 적 있어. 过过 중국 가본 적 있어? 去过中国吗？ 가본 적 있지. 去过 안 가봤어. 没去过 여태껏 가본 적 없어. 从来没去过，从来没去过。 여태껏. 从来从来。